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액트 236 카본 스틱이 이렇게 남성용, 여성용 구분되어 나옵니다. 요 메이커 지금 레키 스틱이나 요 몇 가지 브랜드들은 이 남성용, 여성용 구분되어 나오는데, 이 브랜드들은 대부분이 110에서 130으로만 나온다 하는 거죠. 이렇게 액트 236은 남성용, 여성용 구분되어 나오고, 부속품만 해도 한 6만원씩 되는 한 보따리가 들어있는 상태고, 보관 케이스도 이렇게 편리하게 제작되어 있고, 스틱 2개 세트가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스틱 2개 세트가 들어있는 상태인데, 요 종이를 덮어놨는 거는 EVA 그립이 눌린다고 이렇게 덮어놨는 건데, 피나는 걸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글씨가 이렇게 오렌지색이 들어간 게 있고 흰색이 들어간 게 있는데, 차이는 뭐냐, 오렌지색이 들어간 거는 165 이하 키 여성용이라 보시면 되고, 흰색이 들어간 거는 165 이상 키 남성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방법은 똑같은 방법인데 길이에서 차이가 난다 하는 거고, 처음부터 이제 시작부터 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부터. 자, 원래 대 나오는 게 이렇게 대 나오죠. 여성용은 36cm가 되고 남성용은 39cm가 된다 하는 거죠. 여기 접었는 길은 36cm, 39cm인데 다 폈을 때는 이 165 이하 쓸 수 있는 오렌지색 들어가는 건 여성용은 100에서 120cm가 나오고 남성용은 110에서 130이 나오는데, 펴는 방법 아주 간단하면 5칸이면 Z4는 대부분이 5칸인데 이렇게 폈을 때 잡아 당기는 형태고, 이 상태를 짧게 잡아서 당기면 이렇게 버튼이 여기 튀어나오는 형태인데, 구성품이 보여드려야 되죠. 여기에 검정 고막 예요 자체가 지금 레키과 똑같은 게 한 개가 양쪽 다 따로따로 들어있고, 구성품부터 보여드리면은 말발굽 검정 고막에 2개 들어있습니다. 촉에 꼽는 고막에 2개 들어있고, 설산 바스켓이 2개 들어있습니다. 설산 바스켓 2개, 평상시 끼는 바스켓 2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2개, 설산 바스켓이 2개, 일반 바스켓 2개 이렇게. 구성품에도 엄청나게 많죠. 여기 6만원치 정도는 된다고 보면 되고, 이렇게 폈을 때 이렇게 되는데, 자, 다 폈는 길이는 이렇게 보시면 남성용 여성용 차이가 여기서 10cm 정도 차이가 나죠. 이렇게 10cm 정도 차이가 나고, 110과 100입니다. 100cm. 요건 다 폈을 때 최단이 100cm가 되고, 요거는 최단이 110cm가 되고, 최장으로 펴면 120까지 나옵니다. 여기 스탑 라인까지 하면 120까지 나오고, 요거는 130까지 나오죠. 요렇게 스탑 120과 130으로 이렇게 다르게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요 130까지만 나오면은 어떠냐 하면은 여성분이나 키가 165 이하 키에서 사용하실 때 기본적인 높이 <coughs> 팔 각도가 이 90도가 나와야 되는데 너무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가 있겠죠. 물론 스틱을 좀 원래 길게 잡는 스타일도 있고 짧게 잡는 스타일도 있는데, 기준은 평지 보행할 때 팔 각도가 이렇게 90cm, 아직 90도가 나오는 게 정상인데, 165 이하 키에서 사용할 때는 이게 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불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되어 나오는 게 정상이다 하는 거고, 165 이하는 이렇게 오렌지 색깔을 쓰시면 되고 이상은 흰색 글자를 쓰면 됩니다. 재질은 all carbon으로 되어 있고 롱 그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All carbon에 롱 그립에 벌크로 타이까지 여기 묶여가 있습니다. 이렇게 타이가 여기 감겨 있는데, 타이는 스틱을 두 개를 이렇게 해서 묶어 놓는 방법이죠. 흘러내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묶어 놓는 걸 하는 건데, 요 또한 또 별도 구매할 때 10,000원 정도 치니까 구성품 값에도 엄청나게 비싸게 치는데, 그립 자체도 여기 EVA 그립에 폭닥한 그립에 롱 그립을 썼습니다. 평상시에는 위에를 상단대를 잡고 다니지만은 극경사지가 짧게 나왔을 때는 요 하단대를 잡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 스트랩 끈 자체도 엄청 편리하게 부들부들하고 질긴 끈을 썼고, 스트랩 끈을 잡는 방법은 손이 밑에서 이렇게 위로 들어가서 가지런히 감싸는 형태가 되고 이렇게 잡는 형태가 되고, 끈 길이를 당길 때는 요 한 끈을 당기면 되고, 늘길 때는 이렇게 원이 된 것 중에 밑에 끈을 쭉 당기면 이렇게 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로 한 끈을 쭉 당기면 끈이 짧아지는 형태가 됩니다. 아주 편리하게 형성되어 있고, 스틱 자체가 요 무게가 지금 요거는 카본 액트 236 카본 스틱으로 205g이 되고 남성용은 210g 되고 무게도 5g 정도 차이 나죠. 길이가 10cm 차이 나는 만큼 무게도 5g 정도 차이 나니까 구매해서 건강한 산행을 즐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리라 믿습니다. 스틱코리아에서는 등산 스틱을 전문 판매도 하지만 AS센터도 같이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스틱을 구매해서 AS를 받고자 하실 때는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AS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하는 겁니다. 물론 AS를 안 받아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 때나 구매해도 상관없지만 AS를 받기 위해서는 전문 스틱 회사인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등산 스틱 AS도 편안하게 받을 수 있으니까 안전하고 안심하고 사용해도 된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요 액트 236 카본 스틱을 리뷰하고 있지만은 카본 외에도 두랄루민 스틱도 있고 레키 스틱도 있고 캠프라인 등산화를 비롯한 등산용품 장비들이 수많은 사람 제품들이 리뷰되어 있고 동계용품, 방한용품도 많이 리뷰되어 있습니다. 구매해서 추운 겨울 또 건강을 지키는 건 아웃도어 활동을 하시는 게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개 한 세트 12만원에 판매하고 있고 AS 가능한 제품을 판매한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감사합니다.